이슬비묵상 구월 십이일 화요일입니다. 오늘은 부르심이란 말씀으로 예레미야 일 장 일 절에서 일 장 십 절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중심줄거리입니다. 하나님께서 유다 땅 변방의 아나돗 출신 예레미야를 뭇 민족과 나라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예언자로 부르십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하나님은 손을 뻗어 예레미야 입에 말씀을 넣어주신 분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펴서 읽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은 손을 뻗으셔서 우리 입에 말씀을 불어, 불어넣어 주십니다. 이제 우리 입을 열어 그 말씀을 전할 차례입니다. 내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예레미야처럼 저는 아직 어립니다 라고 핑계대며 미루고 있는 하나님의 일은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오늘 나에게 맡기신 사명이 무엇입니까? 기도합니다. 예레미야처럼 저에게 말씀을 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